근데 대부분 그런 식으로 이제 느끼잖아.
음,
그러면 어쩐지 따로 살고 싶더라 이렇게 <laughs> 되는 거지. 어? 어쩐지 내가 그랬어.
네네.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 근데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거 절대 못해요.
아,
그럼 그냥 평생 그렇게 사세요.
아, 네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누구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궁합에 관련해서 질문.
싫어.
근데 이게 궁합이라는 게 일반 연인들의 궁합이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궁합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음, 음,
요즘 사람들은 뭐 자기 남자친구나 남편 이렇게만 그냥 궁합을 보시더라고요.
음.
근데 부모 자식 간에도 궁합이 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중요하지. 제일 중요하지.
그러면 이게 부모 자식이랑 이제 궁합이라는 게 부모랑 자식이 안 맞으면은 계속 집안에서 화가 나고 이런 걸까요?
그치. 그게, 서로 간에 이제 부딪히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안 맞아버리면 만약에 사업을 한다 그러면 사업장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네네. 음,
뭐, 이 아이가 태어나서 내가 계속 아플 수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 있는 거지.
아,
그리고 사이가 너무 좋았어.
네네.
첫째 낳고 너무 좋았어. 둘째 낳고 찢어졌어. 이런 경우도 있을 것이고, 첫째 낳고 찢어지려고 해도 둘째가 생겼어.
아,
다시 붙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음, 네.
굉장히 많다는 거지.
그러면 그 궁합 때문에 좀 일 잘 안 풀리는 것도 부모 자식 때문에 그런 거군요.
많아요. 음, 생각보다 많아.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어머님들은 자기 자식이 항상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제 계속 끌어안고 가려고 하세요.
음,
근데 그게 더 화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그런 걸 좀 알아보는 방법들이 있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엄마들이 점을 보러 왔을 때 그런 얘기들을 해줘.
네네. 네네.
근데 점을 보러 다닐 정도 수준이면 어느 정도는 알고는 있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 빌고 뭐 치성을 하고 굿을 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야.
네네. 그쵸.
왜? 나하고 쟤하고 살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음,
이게 안 좋아, 나락으로 떨어져요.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얘기야. 음.
아, 그럼 궁합을 좀 바꿀 수가 있나요?
궁합을 바꿀 수 있는 뭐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흔히 뭐 부적을 가지고 좀 이렇게 해보세요 라든지, 그러니까 어떤 물리적인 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그분 그 두 분의 그 두 사람에 대한 성향을 바꿔준다던가, 진짜 뭐 조상에서 문제가 있으면 조상을 풀어준다던가, 뭐 신의 뭐 기운이 강해서 뭐 부딪힌다면 그걸 또 풀어준다, 이런 경우들은 있어.
네네. 아, 네네. 네네. 음,
이건 물리적인 거야.
네네.
근데 기본적으로 해줄 수 있는 거는 알고 있어야 우리가 조언을 해주는 걸 듣는다는 거지.
아, 네네.
본인들이 알아야지. 음.
어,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부모 자식이랑 궁합이 너무 안 맞아서 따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럴 때 해줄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본인들이 인지를 알면서도 실행을 안 하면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네네. 네.
근데 대부분 그런 식으로 이제 느끼잖아.
음,
그러면 어쩐지 따로 살고 싶더라 이렇게 <laughs> 되는 거지. 어쩐지 내가 그랬어.
네네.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 근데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거 절대 못해요.
아,
그럼 그냥 평생 그렇게 사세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그렇죠.
누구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네네. 아, 그렇죠.
음,
근데 또 이제 또 다른 경우로는 자식이 어린데 따로 살아야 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너무 자식이 어리다 보니까 혼자 내놓을 수가 없는데, 네네.
근데 사실 너무 어리면 잘 몰라. 음, 음.
아, 너무 어리면요. 좀 머리가 커야 되는군요.
머리가 커서 이 아이가 어떻게 행동이 변화가 되는지 거기에서부터 이제 확 느껴지는 거거든.
네네.
그러면 차라리 뭐 유학을 보낸다든지 기숙학교를 보낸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학교 다닐 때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내가 내 손에서 떠날 수 있는 초등학교 뭐 나이가 어느 정도 이제 돼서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그렇게 유도를 할 수 있어.
그쵸, 그쵸. 네네. 네.
이 아이는 외국 나가야 돼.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렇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음.
오, 그래도 방법이 어느 정도 있네요. 다행히도.
방법이 없지는 않아요.
아, 네네.
그리고 아기 때부터 떨어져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 거의 90% 이상이 이혼을 하겠지.
아, 이혼.
아이와 뭐 엄마가 됐든 아이와 아빠가 됐든 뭐 이렇게 분란이 나기 시작하면 부부 사이가 온전하지 않거든.
네, 네. 아, 그럼 이혼이 되는군요. 그게.
아이가 부모 자식 궁합에서 안 좋아 떨어져 살아야 돼 그러면 부부를 찢어놓는 것밖에 안 되거든.
네네. 네. 아, 어, 참. 정말 소중하게 태어난 새 생명인데 궁합이 안 맞아서 그렇게 한 가정이 끊어지는 건 좀 마음 아프네요.
많아요.
아, 네네.
많은데 여태까지는 엄마 아빠들이 다 그거를 안고 왔었어.
음, 네.
그래도 내 가정이니까. 근데 이제는 안 그런다는 거지.
요즘엔 아니죠.
어, 내 삶이 제일 중요하니까.
네. 그쵸.
그래서 뭐 이혼이 나쁘다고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사실은.
그쵸. 네.
뭐 떨어져 지내면서 서로 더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
네. 맞죠, 맞죠.
그래서 부부궁합에서도 남녀궁합이 아니고 부부궁합에서 떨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오히려 주말 부부를 해라 그래.
네네. 음,
그러면 더 돈독해지는 경우도 있어.
네.
그러면 아이하고도 자연스럽게 더 붙을 수도 있어.
음,
떨어져 지내야 된다라는 거, 꼭 헤어져서 안 보는 게 아니거든.
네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지. 대신에 인지하고 있어?
아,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행하기 싫어?
네.
그러면 못 고치는 거야.
음,
안 돼요라고 얘기하는 사람 분명히 있거든.
그쵸. 분명히 있죠.
그러면 그거는 어떠한 우리가 정성을 들이고 막 어떻게 해준 방법을 뭐 비방을 쳐주고 해줘도 안 들어.
네. 음,
본인의 의지가 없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솔직히 와서 점을 보는 의미도 없을 뿐더러 그런 사람들은 아마 믿지도 않을 겁니다.
맞아.
네.
대부분이 그게 뭐야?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그쵸. 그냥 진짜 호기심에 보러 와서 그렇게 얘기 들으면은 뭐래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호기심에 오는 것도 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는 거거든.
네.
확인하러 오는 걸 수도 있어.
아, 네네.
대부분 여기 와서 아닌데요, 아닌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대답을 얻고 싶은 거야.
네. 본인이 원하는 대답을요.
그렇지. 근데 본인은 yes인데 나는 no라고 얘기하면 안 듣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는 호기심이었고 안 맞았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음,
<laughs>
자기 방어네요, 결국에는.
그렇지.
아,
그러니까 어쨌든 부부가 됐든 자식이 됐든 서로가 서로한테 다 득이 될 수도 없고 다 실이 될 수도 없겠지만 굴러가게끔 잘 살게끔 굴러갈 수 있는 거는 요리조리 잘 맞춰야 된다라는 거거든.
네네. 그쵸. 음, 아, 알겠습니다.
그거를 잘 봐야겠지.
지금 이제 가정에서 좀 계속 불화가 일어나고 하면은 정말 상담을 통해서 자식 간의 궁합이라든지 부부 궁합이라든지 이런 걸 좀 보고 확인해 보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제일 좋죠.
음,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자식 망치는 건 부모가 1등 공신이거든.
맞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가정 쪽에서 계속 불화가 일어난다, 뭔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점사라든지 아니면은 직접 대면 상담하셔서 그 안 좋은 거를 풀어가시면서 행복한 가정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